샌안토니오를 상대로 의외의 접전 끝에 승리를 거둔 골든스테이트. 플레이오프 직행을 위해서는 전승을 한다는 마인드가 필요한 가운데 가뜩이나 집을 떠나면 탱킹팀이 되는 그들이 서부 컨퍼런스 1위 덴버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원정 경기력이 엉망인 골든스테이트에게 희망이 있었다면 덴버의 모든 것 니콜라 요키치가 결장을 이어갔다는 점이었죠. 드레이먼드 그린과 케본 루니를 출전시키며 빅 라인업을 구성한 골스는 높이를 보강한 효과를 톡톡히 누렸습니다. 케본 루니의 공격 리바운드는 오늘도 위력적이었고 디그린의 수비는 상대 공격을 적절하게 차단했죠. 반면 요키치가 빠진 덴버의 공격은 단조로웠고 설상가상 주전 슈터 칼드웰 포프가 부상을 당하는 악재마저 나옵니다. 이는 반대로 말하면 골스에겐 좋은 흐름이었죠. 클레이 탐슨의 슛감은 초반부터 날카로웠고 덴버는 골스 특유의 backdoor 플레이를 제어하지 못합니다. 그나마 베테랑 제프 그린이 and one을 만들며 고군분투했지만 여전히 덴버 선수들의 야투 시도는 tough shot 위주였습니다. 한편 심판 판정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마이크 말론 감독은 쿠민가의 자유투에 대해 챌린지를 신청했지만 이는 실패로 끝났죠. 이후 전열을 가다듬은 덴버는 자말 머레이와 브루스 브라운의 연속 득점으로 추격에 나섰고 상대의 약점인 트랜지션 수비를 공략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요키치가 없어도 원정 골스라면 승리를 장담할 수 없었지만 골스는 세컨 유닛 구간에서 우위를 점해갔고 부상에서 돌아온 칼드웰 포프가 and one 플레이를 만들자 디그린과 디빈첸조가 멋진 컷인 게임으로 응수합니다. 원정 골스에게서 찾아보기 힘들었던 1쿼터 리드, 오늘만큼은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골스에게 유일한 고민은 커리의 1쿼터 무득점이었지만 그는 2쿼터 첫 포지션을 미드레인지 점퍼로 연결합니다. 또한 조던 풀은 덴버의 영건들을 상대로 자신감을 드러냈고 상대의 스위치 수비를 무력화시키는 점퍼를 터뜨렸죠. 덴버는 선수들의 간헐적인 득점으로 따라붙으려 했으나 곧바로 커리가 driving 레이업을 올려놓습니다. 격차가 벌어진 팀을 이끌어야 할 머레이의 공격은 불발되었고 절정의 패스 감각을 뽐내던 디그린은 멋진 어시를 추가합니다. 리바를 잡으면 림을 보는 게 정상인데 그는 몇 수 앞을 보고 있네요. 다만 여전히 스테픈 커리의 3점 감각은 돌아오지 않았고 조던 풀의 수비를 공략한 브라운은 and one을 얻어냅니다. 경기 내내 활발한 몸놀림을 과시하던 브라운은 현재까지 덴버에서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고 있었죠. 커리의 외곽 난조가 해결되지 않던 사이 두 팀의 간격은 조금씩 좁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덴버가 승리하려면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더 해줘야겠네요. 하지만 덴버는 기껏 가져온 흐름을 턴오버로 날렸고 자말 머레이의 부진은 커리에 버금가는 수준이었죠. 그렇게 쫓기던 골스는 다시 10점 차 이상으로 달아납니다.
덴버에게 필요한 건 게임 체인저였고 타임 이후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자신의 특기인 한 타임 빠른 3점을 통해 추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습니다. 이 무렵 골스의 문제점인 턴오버가 나오기 시작했고 포터 주니어는 투지 있는 putback 레이업에 이어 무지성 3점까지 터뜨리며 팀 공격을 책임집니다. 수비 문제와 턴오버로 10점 이상의 여유를 날려버린 골든스테이트. 요키치가 없어도 원정 골스의 과학은 이어졌고 덴버는 최고의 쿼터 마무리를 하는데 성공했죠. 예상외로 승부가 접전 양상으로 바뀐 상황. 골스는 클레이 탐슨의 코너 3점으로 3쿼터를 출발했지만 그들의 약점인 실책 관리는 여전했습니다. 특히 커리의 연속 턴오버는 팀 공격에 찬물을 끼얹었죠. 자신의 경기력에 스스로 화가 났던 커리는 경기 첫 3점을 터뜨리며 살아나는 듯 보였지만 덴버 또한 부진에 허덕이던 자말 머레이와 제프 그린의 back-to-back 3점을 통해 빠르게 따라붙었고 디그린이 에런 고든을 놓치며 동점을 내줍니다. 원정 골스와 요키치 없는 덴버의 자강두천 끝까지 갈 것 같네요. 디그린 대신 나온 쿠민가의 야투는 불발되었고 덴버는 포터 주니어의 tip-in 덩크로 기어이 스코어를 뒤집었죠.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 접전이 이어지던 쿼터 중반. 덴버가 브라운의 3점 실패로 포제션을 날린 직후 롱 리바운드를 잡은 조던 풀은 템포를 급격히 끌어올립니다. 두 팀 모두 외곽이 좋지 않다면 이런 공격이 더 필요하겠죠. 덴버는 크리스찬 브라운의 화끈한 덩크로 흐름 전환에 나섰지만 골밑에서 고군분투하던 루니가 루즈 볼 파울을 따냅니다. 참고로 이 시점 그의 리바운드는 무려 14개. 물론 덴버에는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있었습니다. 커리와의 매치업이 생기자 그에겐 거리낄 게 없었고 포터 주니어는 연속 5득점을 몰아치며 절정의 공격력을 이어갑니다. 가뜩이나 슛감이 좋지 않던 커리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상할 상황. 0점을 잡은 포터 주니어의 활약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페이튼 2세 앞에서 멋진 step back 점퍼를 추가합니다. 그의 13득점 폭발 속에 덴버는 스코어를 뒤집었고 브라운의 덩크마저 보탠 덴버는 흐름을 완전히 장악합니다. 어느새 약속의 3쿼터를 만들고 있는 덴버 너게츠. 그나마 골스는 조던 풀이 중요한 and one을 가져오며 최악의 쿼터 마무리만큼은 가까스로 막아냈으나 3쿼터 종료 시점 리드를 잡은 쪽은 홈팀이었습니다. 파이널 쿼터 극심한 난조에 빠졌던 커리가 3점을 터뜨리자 머레이 또한 과감한 돌파로 득점을 올립니다. 응수에 나선 커리의 레이업 시도는 블록에 가로막혔죠. 신인 페이튼 왓슨에게 당한 장면이었기에 더욱 굴욕적이었고 이 무렵 골스는 많은 공격 리바에도 불구하고 메이드가 되지 않았죠.
설상가상 앤서니 램의 턴오버는 크리스찬 브라운의 덩크로 연결됩니다. 영건들의 활약 속에 어느새 7점 차로 달아나는 덴버 너게츠. 경기 시작 이후 가장 큰 위기에 빠진 골스는 조나단 쿠민가의 레이업으로 어렵게나마 추격에 나섭니다. 쿠민가는 어려움에 처한 팀에게 활력을 불어넣었지만 들쭉날쭉한 경기력을 노출하던 머레이는 3점에 이어 환상적인 수비를 펼치며 점프볼을 만들어냅니다. 자신의 모습에 스스로 취한 머레이는 과감한 러닝 3점에 이어 오펜스 파울을 유도해내며 공수 모든 면에서 팀을 이끕니다. 지금까지의 부진은 잊어도 좋을 머레이의 퍼포먼스였죠. 반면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골든스테이트. 단테 디빈첸조의 공격 시도는 오펜스 파울 처리되었고 덴버 영건들은 멋진 패스 게임마저 선보입니다. 포터 주니어가 없어도 덴버의 경기력은 훌륭했죠. 물론 아직 골스가 경기를 포기할 때는 아니었지만 조던 풀의 황당한 턴오버는 홈팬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페이튼 왓슨의 덩크로 연결됩니다. 오늘 4쿼터 덴버의 게임 체인저는 왓슨이네요. 이 와중에 골스 선수들과는 다른 3점 능력을 뽐내는 덴버 마스코트. 커리가 시도한 회심의 레이업은 왓슨이 허락하지 않았고 경기 내내 터지지 않던 그의 3점은 끝내 나오지 않습니다. 시간이 부족했던 그들에게 필요한 건 외곽 지연이었으나 스플래시 브라더스의 집 나간 슛감은 돌아오지 않았고 결국 탐슨은 3점 대신 미드레인지를 선택합니다. 남은 시간 1분에 5점 차, 덴버도 마냥 안심할 순 없는 시점. 에런 고든의 공격 시도가 실패로 끝났고 부진에 빠졌던 탐슨은 각도가 거의 없는 3점을 터뜨립니다. 덴버의 무난한 승리 분위기가 급격히 사라진 상황. 페이튼 2세를 투입하며 수비를 강화한 골스는 파울 작전이 아닌 점프볼을 따내는 데 성공했죠. 게다가 공격권마저 가져오며 동점 혹은 역전 기회를 잡은 골스. 스티브 커 감독은 작전 타임 대신 선수들을 믿었고
A three might win it. Curry, hook it back. Thompson lets it go. No good. Back out to Thompson. It's blocked by Murray, and the game is over.
그의 믿음은 탐슨의 3점 실패 엔딩으로 종료됩니다. 대역전승을 노렸던 그의 3점은 림을 두 번이나 빗나갔고 결국 골스는 원정 울렁증을 해결하지 못하며 패배하고 맙니다. 반면 덴버는 요키치의 공백에도 불구하고 서부 1위를 굳힐 수 있었죠. 스테픈 커리의 극심한 부진 속에 원정 승리를 놓친 골든스테이트. 이제 그들은 7위권 이하로 내려갈 위기에 처해버렸습니다.